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으로 잘 오셨습니다. 엘리엔의 생명나무연합 목요 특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어떻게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을 회복할 것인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이 강입니다. 여주 동행, 여주 동행이 무엇인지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삼백육십오 세를 향수하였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멘. 빅토리아와 여왕은 십구 세기 영국을 해가 지지 않은 나라로 이루간 인물입니다. 빅토리아 여왕이 즐겨 하던 일 중에 하나는 민정시찰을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백성들의 집을 불시에 방문하곤 했는데 하루는 독실한 신앙인으로 소문난 한 여인의 집에 찾아갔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여왕이 그 여인의 신앙이 얼마나 좋은지 확인해 보려고 이런 질문했습니다. 당신의 집에 방문했던 사람 중에 가장 귀한 손님은 누굽니까? 여인은 서슴없이 대답하였습니다. 바로 여왕님이십니다. 여왕은 내심 주 예수님이라는 대답을 기대했던 터라 실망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니, 주 예수님이 아니고요. 그러자 여인이 태연하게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주 예수님은 손님이 아니라 항상 저와 함께 살고 계시는 이 집의 주인이십니다. 그 말을 듣고 빅토리아 여왕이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란 말입니다. 할렐루야. 필요할 때 가끔 하나님을 찾거나 혹은 하나님을 손님처럼 가끔 맞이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가리켜 여주 동행이라고 부릅니다. 더불어 여자, 같을 여자 이렇게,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또 같이 하다, 같다, 혹은 함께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주 동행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의 본질은 여주 동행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해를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많이 해야 신앙이 좋은 줄 압니다. 예배를 화려하게 장엄하게 꾸며드리고 전도, 선교, 구제 등의 사역을 많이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크게 성공해서 명성을 떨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본질이 아닙니다. 중요한 신앙의 본질은, 신앙의 핵심은 바로 여주 동행입니다. 이걸 빼놓고 겉으로는 보이는 활동에만 몰두하면 속빈 광경, 강정과 같이 실속 없는 신앙생활로 전락할 우려가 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고 또 우리 편에서 자칫 공허해질 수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려워지고 있는 지금입니다. 저희 목회자들도 힘든 게 적지 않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평소에 열심히 하던 사역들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평소 같으면 지금 신년 사역으로 한참 분주할 시즌입니다. 그런데 온라인 사역으로 전환하거나 아니면 취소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에 있습니다. 겨우 공예만, 공예배만 지키고 성도들에게 모이지 말라고 해야 하는 그런 형편에 있습니다. 평소에 하던 목회와 반대로 반대 목회를 해야 합니다. 교회에 오지 않아도 됩니다. 모이지 마세요. 행사 취소하세요. 단기 선교 가지 마세요. 온라인 사역 등 평소에 하지 않던 일들을 시도하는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허전합니다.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평소에 열심을 내던 성도들 중에도 많은 분이 비슷한 감정을 느낄 줄 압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럴 때 오히려 신앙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잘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신 것은 사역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입니다. 바로 여주 동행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신앙의 본질에 충실하면 사실은 나머지 신앙생활과 인생살이는 저절로 잘 됩니다. 그렇다면 형편이 어렵다고 무조건 투덜거릴, 투덜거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번 기회에 본질에 집중하는 계기로 삼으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특별히 기뻐하신 성경 인물을 통해 여주동행이 얼마나 중요한지 살펴봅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에녹입니다. 우리가 에녹의 신앙을 배우고 또 에녹을 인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에녹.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고 그는 여주 동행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에녹을 얼마나 기뻐하셨는가를 단적으로 알 수 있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이라고 합니다. 이 믿음의 장에는 구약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을 쭉 소개를 합니다. 그 중에 에녹의 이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녹을 심히 기뻐하셨는데 에녹은 육신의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 천국으로 데려가실 정도로 그를 기뻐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성경 인물 중에 죽음을 통과하지 않고 직접 천국에 들어간 사람은 딱 두 사람이 있는데 에녹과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모세와 더불어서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암흑과 같은 아합 시대에 혜성처럼 나타나서 활발하게 사역했던 선지자입니다. 성경에 엘리야가 행한 이적이 일곱 가지나 나타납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삼 년 반 가뭄 끝에 기도로 비가 내리게 한 이적입니다. 그런 인물을 하나님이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에 올라가게 하셨다는 것은 누구나 공감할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해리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아멘. 반면에 에녹은 어떻습니까? 에녹은 엘리야에 비한다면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본문에 보면 자식을 낳고 살았다는 것 외에는 특별한 업적이 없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 오십삼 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아멘. 아멘. 이 정도의 인물이 엘리야와 동급이라고 하니 의구심이 듭니다. 게다가 세상에 살았던 기간이 아주 짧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 기록된 인물들을 보면 평균 수명이 구백십이 세입니다. 노아 홍수 이전에 기후나 생태가 급변하기 전이라 온난한 가운데 장수할 수 있었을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에 의하면 마치 비닐하우스 안에 있는 것처럼 최적의 기후 조건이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그 시대는 장수 시대였습니다. 그에 비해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으니 아주 짧은 생애를 보낸 셈입니다. 이래저래 평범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특별한 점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 특별한 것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아멘 아멘. 이십사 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기 핵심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별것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 누구보다 더 훌륭한 점이 훌륭한 점이었다는 것입니다. 여주 동행이야말로 신앙의 본질입니다. 많은 업적을 남기는 것보다 신앙의 본질에 충실하게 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동시대에 그렇게 장수하며 살았던 인물들의 생애의 기록을 보면 비슷한 기록을 보게 됩니다. 낳고 살다가 죽었더라. 에녹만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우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살 때는 내가 오래 살았니? 네가 오래 살았니? 하면서 비교합니다. 네가 크니? 내가 크니? 네가 많이 가졌니? 내가 많이 가졌니? 네가 많은 일을 했니? 내가 많은 일을 했니? 네가 더 높이 올라갔니? 내가 더 높이 올라갔니? 하면서 비교하면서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엔 거기서 거깁니다. 도토리기 키재기입니다. 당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갈 때는 그러면서 살았는데 인생 지나고 세월이 흐르고 나면 다 잊혀지는 것들입니다. 마치 점과 같은 인생이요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 눈에 확 들어온 인물이 바로 에녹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평가 기준과 세상의 평가 기준이 전혀 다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준에 맞춰서 살아야 마땅합니다. 그런 점에서 신앙생활을 가장 잘하는 사람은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인 것입니다. 최고의 영성은 여주 동행입니다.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에녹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주 동행의 실제는 연합과 교제와 순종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주 동행은, 동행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세 단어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연합과 교제와 그리고 순종입니다. 동행하다라는 단어에는 히브리어로 할라크라고 합니다. 이 할라크라는 단어는 걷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님과 뭐뭐뭐라고 하는 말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뭐뭐과라는 히브리어는 에트라고 합니다. 이 에트는 함께 혹은 곁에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는 접근하다 혹은 달라붙다라는 동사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말은 그냥 함께 걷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옆에서 친밀한 관계를 전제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잘 연구해 보면 신앙을 삼위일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으로 설명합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과 연합되어야 하는데 인간이 죄인이라 거룩하신 하나님과 감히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죄를 회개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에녹은 분명히 그런 과정을 거쳤을 것입니다. 아들을 낳을 즈음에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에녹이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로 지은 것을 보면 우리는 알게 됩니다. 므두셀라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요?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오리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에녹은 왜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지은 것입니까? 아마도 에녹은 하나님의 존재를 깊이 깨달은 가운데 자신의 죄악과 당대 사람들의 죄악을 깨닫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계시를 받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에녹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부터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무엇보다도 죄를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을 영접해야 됩니다. 이게 연합입니다. 그러므로 계속 신령한 교제를 유지해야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 앞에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했습니다. 십자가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연합된 우리에게 주 예수님은 교제를 요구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여기서 문은 무슨 문을 말합니까? 마음의 문을 가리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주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제할 것을 초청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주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육신으로는 함께할 수가 없어서 성령님을 대신 보내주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십자가를 지시 전에 약속을 주셨는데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성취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아멘. 주 예수님이 지상에서 보혜사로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것과 같이 성령님을 통해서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가리켜 또 다른 보혜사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성령을 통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주님으로서 함께해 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연합과 교제를 가리켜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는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입니다. 우리는 가지로서 주님께 잘 붙어 있어야 하고, 그렇게 하면 열매를 많이 맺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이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을 수 있습니까? 말씀과 기도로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대로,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아멘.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음으로써 주님이 내 안에 있습니다. 네가 기도함으로써 주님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접촉하고 기도하는 삶을 규칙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과 연합된 가운데 친밀한 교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주님의 뜻이 내 뜻과 일치하게 됩니다. 아모스서 삼 장 삼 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할 수 있겠으며. 아멘. 그러니까 주님의 뜻대로 살게 되고 그게 바로 순종의 삶입니다. 에녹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과 연합한 후에 날마다 감사함으로 주님을 접촉하고 호흡하는 순간에도 주님을 부르며 주님을 의식함으로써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대로 순종했습니다. 에녹은 당대 하나님의 제약, 사람들의 죄악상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빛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므두셀라의 이름이 암시하는 대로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웠음을 경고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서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치 않은 자의 경건치 않게 행한 모든 경건치 않는 일과 또 경건치 않는 죄인, 죄인의 주께 거들려 한 모든 강파한 말을 인하여 저희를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장차 오실 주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을 내다보았는데 그의 표로 노아 홍수 심판이 온 것입니다. 놀랍게도 므두셀라라는 이름의 뜻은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오리야라는 뜻입니다. 므두셀라가 죽던 해 노아가 육백 세였는데 정확하게 홍수 심판이 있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평생 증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에녹이 엄청난 일을 하고 엄청난 큰 업적을 남겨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것 자체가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실 만큼 훌륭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원하신 것은 엄청난 업적이 아닙니다. 크고 화려한 실적이 아닙니다. 목숨을 불사르는 충성된 헌신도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본질에 충성하면 충분하게 훌륭하다고 하나님 인정해 주십니다. 엘리야도 훌륭하지만 에녹도 똑같이 훌륭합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아멘. 여주 동행의 축복은 기쁨과 승리와 평안한 임족입니다. 여주 동행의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보너스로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게 했는데 그것은 곧 자신도 기뻐했음을 의미합니다. 다윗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체험하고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시편 사 편 칠 절 팔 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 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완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아멘. 농경사에서 곡식과 새 포도주를 거둔 기쁨은 아주 큽니다. 오늘로 말하면 출세하고 돈을 많이 벌어서 기뻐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런 기쁨은 어디까지나 세상의 기쁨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누리는 기쁨은 그와 비교할 수 없는 신령한 기쁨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함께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고난 중에도 인내할 수 있고 마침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인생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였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을 보면 요셉의 생애에 이런 구절이 계속 반복하여 나타납니다. 요셉 편에서 보면 요셉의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증거입니다.
요셉은 부잣집 아들에서 하루아침에 애굽의 노예로 전락하고 나중에는 주인집 부인의 유혹을 물리치다가 성폭행 미수범으로 몰려 죄수로 추락하고 맙니다. 그런데 요셉은 주님과 동행함을 잘 인내했고 마침내 승리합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애굽은 물론이고 이스라엘과 만민을 흉년으로부터 구원시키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살 터전을 마련해 준 큰 민족을 이루는데 기초를 놓게 됩니다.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형들을 용서하고 온 가족을 부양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하니까 이런 일들이 가능했습니다. 그가 하는 일들은 주님이 그를 통하여 친히 행하신 일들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요즘 좋아하는 찬양곡이 하나 있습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는 찬양입니다. 곡조도 좋지만 가사가 아주 마음에 들어서 좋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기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꿈을 나의 비전으로 삼고 살아갑니다. 주 예수님의 성품이 어느덧 나의 인격이 됩니다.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여주 동행의 삶이 얼마나 멋진지 그 모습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노래입니다. 험한 세상을 살다 보면 별의별 고난이 다 닥쳐옵니다. 그래도 하나님과 동행하면 극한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장차 세상을 떠날 때 평안한 임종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임종이 아주 편안합니다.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멘. 다윗은 주님과 동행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다윗은 평생 주님과 동행하다 평안히 천국에 올라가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모습을 그리며 노래했습니다. 이십 세기 대표적인 크리스천 지성 중 하나로 불리는 존 스토트는 임종 간증이 유명합니다. 그는 신학자지만 지성과 더불어서 풍성한 영성을 갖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는 살았습니다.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마치 식구들에게 인사하듯이 삼위일체 하나님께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good morning, 주 예수님 good morning, 성령님 good morning. 그러다가 구십 세에 핸델의 메시아가 은은히 울려 펴지는 가운데 가족들이 읽어주는 성경 말씀을 들으며 평안한 모습으로 천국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평안한 모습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습니까? 여주 동행이면 충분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생을 마칠 때 사람들이 내 인생을 가리켜 뭐라고 표현해주면 좋겠습니까? 오늘 말씀대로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다 천국에 들어갔다. 이게 최고의 인생인 것입니다. 부디 이번 엘리엔의 연합수련을 통해서 에녹처럼 여주동행의 영성으로 자리매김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십사 시간 성령이와 동행하는 삶으로 숨쉬는 순간도 침 삼키는 순간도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자리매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살다가 주님 부르며 주님과 풍성한 교제 속에 살다가 평안히 천국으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함께 하신 여러분.